정부가 사조 원을 소상공인에게 푼다고 합니다. 중소벤처기업부는 최근 심의회를 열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, 창업기업을 위한 대규모 추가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우선 전기, 가스, 보험료 등에 쓸 수 있는 부담경감 크레딧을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, 총 일조 육천억 원 규모로 지원합니다. 카드 소비액의 일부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상생 페이백도 일조 사천억 원 규모로 진행됩니다. 중저신용 소상공인에게는 일천만 원 한도의 구매 전용 신용카드도 지원되고 정책자금과 보증도 총 이조 오천억 원 규모로 추가됩니다. 기술 보호 제도도 강화됩니다. 기술 유출 피해 시 조정제도를 신속히 활용하고 법적 보호 범위도 거래 전 단계까지 확대됩니다. 또한 에이아이, 바이오, 기후기술 등 딥테크 스타트업을 집중 지원하고 실리콘밸리의 글로벌 거점도 구축할 계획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과 스타트업이 재도약을 위한 자금과 제도 지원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